으, 내 뚫어뻥. 어, 뭐야. 설마. 타이탄 스피커맨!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
그거 내 할 바 아니야. 그리고 얘 사람이 아니잖아. 그리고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오, 뭐야. 지맨 토일렛이 아니라 박사 토일렛이었잖아.
스키비디 답답답
이 나쁜! 이 나쁜! 뽕! 뽕!
스키비디 답답답
뽕! 어! 야!
스키비디 답답
어!
박사 토일렛 진화!
으아! 똥! 뽕!
스키비디 답답답 네스 스키비디 답답 네스
짜! 근, 야! 뽕! 뽕!
스키비디 답답 후퇴다 스키비디 답답답 네스.
뽕! 야! 이, 야, 이 나쁜! 아, 진짜 개빡치네. 우리 이제 어떡해?
근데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근데 어디서 약간 이상한 두구두구두구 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맞아. 이 총으로도 안 통해.
야, 너 뒤에.
뒤에 뭐? 아무것도 없잖아.
어?
어, 잠깐.
방, 방금까지 뒤에 있었는데?
뒤에 뭐?
왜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네가 볼 때마다 지금 사라지고 있어! 어?
뭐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메라 우먼입니다.
<laughs> 그러신지요? 근데 왜 아까부터 계속, 계속 숨어 다니셨어요?
그냥 제 몸이잖아요. 어? 박사 토일렛이다.
어. 박사 토일렛!
똥, 뚱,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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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내가 이대로 반할 것 같아? 스키비디 스키비디 스키비디. 나는 우먼이라고 안 봐준다.
똥,
이 자식이 나한테
똥. 쓰레기는 바로 처리해야 돼. 아, 이거 뭐야?
스키비디
어? 어디 갔지?
스키비디 스키비디. 널 너도 죽이겠다. 스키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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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비디
초, 포, 포,
스키비디 스키비디 스키비디. 나는 체력이 높지. 너야말로 죽이고 끝내겠어.
초, 포, 포!
에휴.
포! 포!
으. 내가 그딴 걸로 칠 것 같아? 발로 차! 널 발로 까버리겠다. 차, 차. 토일렛의 승리를 위하여!
야! 포! 포!
그만해! 차, 차.
포!
이제 포기하시지.
자식아!
으, 으. 내가 이렇게 죽을 순 없지. 뭐야, 쌍뚜러뻥맨이 쫄아서 이거 쌍뚜러뻥을 두고, 두고 왔구만. 이걸로. 야! 으, 제발. 역부족이야. 꼭 돌아오겠다, 타스맨. 두고 봐.